1번 이재명. 말해 뭐해 이재명뿐이야. 내 삶을 바꿔줄 사람. 잘 생각해 단 한 번 선택이야.
자, 이제 행복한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의 나라에서 함께 살합시다.
이재명 1번뿐이야.
함께 살자고요.
진짜 같다 행복한 공약 꼼꼼히 남녀노소 챙겨내. 이제는 공허한 공약이여 안녕. 한다면 해내는 이재명. 능력은 필수 검증도 필수. 위기를 교회 사랑으로 날 위해 제대로 일해준 사람. 선택은 1번 이재명뿐이야. 경제 대통령 1번 이재명. 경제 대통령.
여러분, 후보님 가셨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식사도 하시고 좀 쉬십시오. 예?
아니, 왜 이렇게 춤을 잘 춰요?
그래서 혹시 안 찍은 사람 있으면 좀 투표 좀 해두고 좀 그러십시오.
어디서 배웠어요? 아니, 원래 잘 추시는 거예요?
조금 더 놀아요? 한 곡 더요?
원래 잘 추시는 거예요?
저희도 밥도 먹고 지금 부산 가야 되는데 한 곡 더 갈 거예요?
사전 투표하셨어요? 사전 투표 아직 안 하셨어요? 언제 하시게?
확실하게 놀 거예요?
9일날 하시게?
좋습니다. 그럼 제가 이재명 하면 여러분들이 대통령 하면 우리 감독님이 알아서 음악 주실 겁니다.
1번? 기호 1번? 멋져요. 너무 멋져. 선거 축제거든요.
자, 최대한 큰 목소리로 우리 이재명 후보 다음 일정 잘 하시라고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대통령을 만들어야 돼. 이런 사람을. 그렇죠? 친구들은 어때요? 친구들.
이재명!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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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뽑는데? 이재명 뽑는데?
아유, 감독님 센스 있으십니다.